옛날 어느 마을에 심봉사라는 눈먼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가난했지만 마음이 곱고 착한 사람이었습니다. 아내가 일찍 세상을 떠나면서 갓난아기였던 딸 심청이를 홀로 키우게 됩니다. 심청이는 어려서부터 효심이 깊고 마음씨가 곱기로 소문났습니다. 심청이는 아버지를 위하며 온갖 궂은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. 그녀의 바람은 단 하나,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해드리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절의 중들이 말하길, 절에 쌀 300석을 시주하면 부처님의 가호로 눈을 뜰 수 있다. 이 말을 들은 심청이는 충격을 받지만 어떻게든 아버지를 위해 그 시주를 마련하기로 마음먹습니다. 마침 바다 신에게 제물로 바칠 인당수의 제물을 찾고 있던 상인들이 등장합니다. 그들은 심청이가 바다에 몸을 바치면 공양미 300석을 절에 내주겠다고 약속합니다. 아버지가 눈을 뜰 수 있다면 그 어떤 희생도 감수하겠다는 마음으로 심청이는 제물이 되기를 결심합니다. 떠나는 날 심봉사는 이런 사정을 전혀 모른 채 딸을 배웅합니다. 배가 인당수에 도착하자 심청이는 향을 피우고 절을 한 뒤 바다에 몸을 던집니다. 그 순간 용왕이 그녀의 효심에 감명받아 심청이를 궁전으로 데려가 살려주고 보살핍니다. 심청의 곱고 성스러운 마음은 세상에 알려지게 되고 결국 그녀는 인간 세상으로 돌아와 황후가 됩니다. 그러나 마음속엔 여전히 아버지 걱정뿐이었습니다. 나라에서는 큰 잔치를 열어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심청은 그 자리에서 아버지를 찾습니다. 마침내 잔치에 숨어든 거지들 속에서 심봉사를 발견하고 부녀는 눈물의 상봉을 합니다. 그 순간 심봉사의 눈이 환하게 떠지며 세상을 보게 됩니다. 첫눈에 본 것은 바로 그토록 찾던 딸 심청의 얼굴이었습니다.